안녕하세요. 파이썬 프로그래밍 Ⅱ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임우재입니다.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인데요. 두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앞으로 만들어 볼 첫 번째 프로그램에 대한 인트로를 갖고 요구사항을 분석해보며 그것을 토대로 프로그램을 구체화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가정을 해봅시다. 만약 우리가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만든다고 가정을 한다면 뭐부터 해야 할까요? 바로 엠피쓰리 파일을 재생하는 로직을 짜야 할까요? 아니겠죠. 하나의 엠피쓰리 플레이어 안에는 엠피쓰리 파일을 불러오거나 재생하거나 일시정지를 하거나 볼륨을 조절하는 등 여러 가지 기능이 합쳐져 하나의 복합적인 프로그램을 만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그것을 몽땅 코딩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의 기능을 먼저 만들고 그 기능들을 합쳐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되도록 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는 파이썬의 다양한 모듈을 활용하는 법을 배우고요. 그 모듈을 가지고 보다 크고 복잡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같이 만들어 볼 첫 번째 프로그램은 바로 이미지 컨버터입니다. 어, 이미지 컨버터는 말 그대로 이미지의 확장자를 변환해주는 프로그램이 될 거예요. 어, 이미지 파일이라는 거는 확장자가 제이피지거나 피엔지거나 지아이에프 같은 이미지 파일의 확장자를 갖고 있는 파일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파일들은 각각 저마다의 저장 방식의 차이로 인해 확장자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미지 컨버터를 구현을 하고자 한다면 이러한 저장 방식의 차이를 알고 그것을 구현해 줘야 할까요? 아니겠죠. 저희는 이미지 포맷 변환을 미리 구현해 놓은 라이브러리를 가져다가 그대로 사용을 해서 코딩을 할 겁니다. 그럼 이미지 컨버터에 대한 요구사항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 분석이란 말 그대로 우리 이미지 컴퓨터가, 컴퓨터가 아니라 컨버터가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근데 저희 이미지 컨버터는요, 최소 제이피지와 피엔지 파일을 지원할 겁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지아이에프와 티아이에프에프 파일까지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저가 특정 폴더를 지정하는 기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이 뭐냐면 특정 폴더의 경로를 입력해주면 그 폴더 안에 있는 모든 이미지 파일을 한 번에 바꿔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 유저가 선택한 확장자에서 원하는 확장자로 변환하는 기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이미지 컨버터이기 때문에 당연한 기능이죠. 네, 이렇게까지 적고 보는데요. 어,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약 폴더 안에 또 다른 폴더가 있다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번째로 변환하고자 하는 확장자가 아닌 다른 확-, 파일이 그 안에 있다면 저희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여기까지의 분석을 토대로 구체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저가 특정 폴더를 지정하는 기능입니다. 저희는 이미지 컴퓨터 컨버, 아, 컨버터 프로그램에서 하나의 설정 파일을 만들어서 관리를 할 건데요. 변환시키고자 하는 특정 폴더의 경로를 설정 파일에 저장을 미리 해둘 겁니다. 그리고 그 설정 파일의 이름은 convert라고 하고요. 그 확장자는 점 이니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폴더의 경로를 convert 점 이니 파일의 맨 첫 번째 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선택한 확장자에서 원하는 확장자로 변환하는 기능입니다. 저희의 메인 기능이죠. 변환하고자 하는 대상 확장자를 설정 파일의 두 번째 줄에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변환되고자 하는 확장자를 convert 점 이니 파일의 세 번째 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저희의 설정 파일 안에는 총 세 개의 줄이 들어가게 될 건데요. 만약에 바탕화면의 새 폴더란 파일 안에 제이피지 파일을 피엔지 파일로 바꾸고자 한다면 설정 파일의 첫 번째 줄에는 C 바탕화면 새 폴더라는 경로가 적힐 거고요. 두 번째 줄에는 제이피지가 적힐 거고요. 세 번째 줄에는 피엔지가 적힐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폴더 안에 각 이미지 파일들은 하나씩 변환이 되도록 구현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들으시고 어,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시는 분이 계실 무슨 소린가 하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시간에서 같이 코딩을 하면서 직접 진행을 할 거니까요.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만든 Image Converter 프로그램은 총 버전이 두 개입니다. 지금 저희 만드는 거는 Basic Image Converter입니다. 먼저 뼈대를 만들어 두고 그 다음에 살을 붙이거나 수정을 해가는 과정을 거치기 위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Basic Image Converter를 구현함에 있어서 몇 가지 사항을 무시하고 진행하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폴더 안에 어떤 서브 폴더가 있을 경우를 무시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정한 이미지 포맷이 아닌 경우 또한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확장자는 일치하지만 변환이 실패한 경우 역시 무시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기능과 정말 그 뼈대만 있는 basic 프로그램을 먼저 코딩을 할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두 번째 시간이고요. 두 번째 시간은 저희가 앞으로 만들어 볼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시간 그리고 다섯 번째 시간 총 삼 강에 걸쳐서 Basic Image Converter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